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사도 요한은 1절에서 예수님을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를 말하고 일곱 별은 그 교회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는 갖은 핍박과 세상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고난받는 성도, 고난받는 교회를 말합니다. 당시 교회는 로마 황제로부터 황제 숭배를 강요당했습니다.
이를 거부하면 온갖 핍박과 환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이단들의 유혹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심한 핍박과 갖은 유혹으로 인해서 배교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택하고 믿음을 택하고 신앙을 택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절에 붙잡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시고 교회 공동체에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공동체에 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교회가 썩었다고 해도 우리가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약한 사람들의 모임이라 할지라도 이 땅의 소망이 교회에 있습니다. 주께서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2절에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수고와 헌신을 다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진리와 타협하지 않고 이단들과 싸워서 교회를 잘 지켰다고 칭찬하십니다. 이처럼 주님은 돈 잘 벌고 공부 잘하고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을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지만 진리를 붙들고 자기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하는 에베소 성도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3절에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수고와 믿음을 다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헌신을 누가 몰라준다고 해서 서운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께서 나를 다 아시고 보시기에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잘 감당하면 됩니다. 버티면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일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십니다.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교회의 주님을 향한 사랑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한다의 반대말이 무엇입니까? 사랑했었다입니다. 사랑이 식어지면 설렘도 없고 감동도 없고 불평만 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라고 말씀합니다. 언제부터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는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의 시작도 끝도 주님을 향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고 열심만 있으면 다 힘들어집니다. 사랑이 없으면 가정도 교회도 분열되고 힘들어집니다. 불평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도 환경도 다 이유가 아닙니다. 내가 힘들고 내가 지치고 기쁨이 없는 이유는 오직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능력이 없고 돈이 없어서 촛대를 옮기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식을 때 당신의 촛대를 옮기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에서 모든 힘이 나오고 교회에서 사랑이 안 나오니 하나님께서 다른 교회를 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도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도 능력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사랑을 점검하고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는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까? 또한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9절에 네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서머나 교회는 그 당시 가장 가난하고 궁핍했습니다. 게다가 환난까지 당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에게는 박해를 받고 유대인들에게는 외면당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이유가 너희들이 부유한 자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이 부유하다는 말씀입니까? 바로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부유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유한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이겨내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부유할 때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을 보면 예수님이 성도들에게 죽도록 충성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죽도록은 죽을 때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죽을 때까지 믿음을 잘 지켜라 라는 뜻과 같습니다. 한순간의 열정이 아니라 한결같이 늘 변함없이 신실하게 주님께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고난을 없애는 삶이 아니라 고난을 이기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죽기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자에게 주시는 생명의 관을 모두 얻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죽도록 충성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게 주신 생명의 은혜를 경험한 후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던 마음이 여전히 제 안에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첫사랑의 마음을 은혜로 회복하고 주님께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